여보, 우리 아버님은 같이 있으면 마음이 너무 편해요.
아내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특별한 비밀을. 오늘 그 세 가지 비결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보건복지부 조사에 따르면 60대 이상 어르신 10명 중 8명이 인간관계 때문에 가슴앓이를 한다고 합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마음의 상처는 더 깊어지고 관계 회복은 더 힘들어집니다. 젊은 시절에는 금방 잊혔던 일들이 이제는 밤잠을 설치게 만듭니다. 어르신들은 말씀하십니다.
사람 관계가 힘들어. 이제는 혼자가 편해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이제는 100세 시대를 넘어 120세 시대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바로 사람입니다. 건강한 관계야말로 행복한 노후의 시작입니다. 수천 년을 이어온 우리 선조들의 지혜 속에 해답이 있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세 가지 태도에 있습니다. 이 방법들은 가족관계에서 친구, 이웃과의 관계까지 모든 상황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이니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 첫 번째는 침묵 속의 배려, 모르는 척입니다. 아버지는 제게 늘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는 그렇게 생각했구나. 네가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겠지.
저는 제가 항상 옳다고 생각했고 인정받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한 번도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저의 마음을 먼저 읽으셨지요. 우리는 매일 이런 순간을 마주합니다. 내가 아는 걸 말하고 싶은 순간이요. 그건 틀렸어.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지식과 경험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나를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화 속에서 자꾸 내가 안다는 걸 보여주려 합니다. 그때마다 저는 침묵으로 안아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이해라고 하신 아버지의 말씀을 가슴 깊이 되새깁니다. 덕분에 저는 주위에 저를 믿고 지지해주는 좋은 사람들이 늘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소중한 지혜의 비밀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배움은 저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며칠 전 일입니다. 초기 치매 진단을 받으신 어머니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같은 이야기를 10번도 더 하셨습니다.
민수야, 그때 네 아버지가 말이야.
그때마다 저는 새로운 이야기처럼 귀 기울여 들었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께서 처음으로 제 손을 잡으시며 눈시울을 적시셨습니다.
네가 이렇게 잘 들어줘서 고맙구나. 사람들이 내 말은 잘 들으려 하지 않아.
상대의 말을 경청하는 겸허한 마음, 그리고 말을 끝까지 듣는 것. 그것은 단순한 침묵이 아닙니다. 깊은 존중의 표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걸 압니다. 더 많은 경험을 했고 더 많은 지혜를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더욱 조심스러워야 합니다. 한마디 말이 당사자에게는 평생 쌓은 자존심을 무너뜨릴 수 있으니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에게 조언을 받았을 때 그 말이 맞다고 해도 마음 한켠이 불편했던 순간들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침묵은 가장 강력한 소통의 도구입니다. 말하지 않음으로써 더 깊이 이해하고 그 시간만큼 더 많이 받아들이는 법을 배웁니다. 실수를 지적하면 순간의 잘못은 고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관계는 영원히 아픔만 남길 수 있습니다. 물론 침묵하면 순간은 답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신뢰는 관계를 더욱 깊어지게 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실수나 약점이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특히 다른 사람들 앞에서 실수했을 때 그걸 지적당하거나 평가받는 순간 우리는 크게 위축되곤 하죠. 이런 상황에서 모르는 척은 상대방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자신 있게 이야기를 꺼냈는데 그 말이 조금 틀렸더라도 굳이 바로잡지 않고 잠시 들어주는 것. 이런 배려는 상대방에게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비판하기보다 이해하려는 사람에게 마음을 열기 때문입니다. 가족이나 친구가 어려운 상황을 이야기할 때 즉각적인 충고나 해결책을 제시하는 대신 조용히 경청해 보세요. 우리가 때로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기만 해도 그 사람은 큰 위안을 얻습니다. 중요한 건 그 순간 상대방이 자신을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느끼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모르는 척은 결코 무관심이나 회피가 아닙니다. 오히려 상대를 존중하고 그들이 스스로 깨달을 기회를 주는 배려입니다. 한 걸음 물러서서 침묵을 지키는 순간 우리는 더 큰 신뢰와 이해를 얻게 됩니다. 이 작은 태도가 인간관계에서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비밀로 넘어가기 전 잠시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참아야 할 순간이 있었다면 그때 침묵했더라면 어땠을까요?
두 번째는 작은 실수를 넘기는 못 본 척입니다. 모든 실수가 어리석은 것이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실수 자체를 단순히 부정적으로만 보아서는 안 된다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모든 실수가 무조건 잘못된 것은 아니고 때로는 필요한 경험이며 지혜를 쌓는 과정이라는 뜻이죠. 얼마 전 회사에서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직원이 참석하는 중요한 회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입사원이 준비한 보고서에 실수가 있었습니다. 몇 개의 숫자가 잘못 들어가 있었던 걸 미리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브리핑 도중 화가 나서 순간 저도 모르게 지적하려던 그때 문득 30년 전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저도 신입 시절 똑같은 실수를 했었는데 잊고 살았었지요. 회의는 그대로 진행했습니다. 실수를 덮어두고 대신 다른 자료들로 진행을 이어갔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저는 그 후배를 조용히 불렀습니다. 후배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부장님, 곤란하게 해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가볍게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도 30년 전에 똑같은 실수를 했어. 그 덕분에 난 지금 전문가가 되었지. 자네, 준비하느라 고생했네. 후배의 눈이 커지더니 잠시 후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날 이후 그 후배의 보고서는 달라졌습니다. 실수를 지적받지 않았다는 안도감이 더 큰 책임감이 되었나 봅니다. 지적은 쉽습니다. 하지만 지적이 늘 해결책은 아닙니다. 때론 모른 척 해주는 것이 그 사람을 더 크게 만듭니다. 사람은 누구나 부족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경험이 쌓일수록 오히려 더 많은 허물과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런 순간을 보면 꼭 지적하고 싶어집니다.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주는 것이 그 사람을 위한 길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잘못을 바로잡는 건 쉽다. 그러나 그 사람의 자존심을 지키는 건 어렵다. 우리는 매일 이런 순간들과 마주합니다. 누군가 잘못된 정보를 전할 때, 익숙한 일을 서툴게 할 때, 같은 잘못을 반복할 때, 그때마다 우리의 마음속에선 작은 전쟁이 벌어집니다. 이대로 두면 안 되는데, 이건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 실수를 잘못 지적하는 순간 관계의 벽이 하나씩 쌓입니다. 처음엔 작은 벽이지만 시간이 갈수록 높아져서 나중엔 넘을 수 없는 산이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허물을 덮어준 사람 곁에서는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방어적이 되지 않아도 되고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는 믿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 앞에서는 더 솔직해지고 관계는 자연스럽게 깊어집니다. 이런 배려는 상대의 인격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대로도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죠. 못 본 척하는 것은 문제를 방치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적극적인 신뢰입니다. 이는 당신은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깊은 믿음의 표현입니다. 사람은 비난받을 때보다 인정받을 때 더 빨리 성장합니다. 질책받을 때보다 이해받을 때 더 깊이 반성합니다. 당장 지적하면 눈앞의 문제는 해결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자신감은 무너지고 관계의 신뢰는 흔들립니다. 눈 감아주면 잠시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스스로 깨닫고 더 나은 모습으로 변화합니다. 이것이 바로 못 본 척의 힘입니다. 상대의 자존심을 지키고 성장할 기회를 주는 가장 세심한 배려입니다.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은 존재입니다. 서로의 허물을 감싸주고 넘어질 때 일으켜주면서 그렇게 함께 살아갑니다. 이어서 다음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부정적인 말에서 자유로워지는 못 들은 척입니다. 국민 MC 유재석은 이렇게 말합니다. 앞에서 할 수 없는 말이라면 뒤에서도 하지 마세요라고요. 칭찬은 발이 달려 있다면 험담에는 날개가 달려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앞에 없더라도 허물은 덮어주고 칭찬은 자주 하라는 깊은 뜻입니다. 나쁜 소문은 좋은 소식보다 더 빨리 퍼지고 부정적인 말은 긍정적인 말보다 더 오래 남습니다. 우리는 가끔 이런 말들을 듣습니다. 그 사람 잘난 척하더니 결국 그렇게 됐대. 그 집에 큰일 생긴 거 알아? 너만 얘기해줄게. 귀가 쫑긋하고 한마디 거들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맞장구 치며 대화에 참여하고 싶어집니다. 그렇게 해야 분위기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방법이라 생각했으니까요. 그럴 때면 잊고 있었던 아버지의 말씀을 애써 떠올립니다.
귀를 닫는 것. 그것은 입을 여는 것보다 어렵지만 그만큼 값진 것이란다.
어느 날 모임에서 생긴 일입니다. 쾌활한 성격만큼이나 말하기 좋아하는 한 친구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그 친구 얘기 들었어? 요즘 이상하게 변했다던데.
그 순간 모든 시선이 한 곳에 모였습니다. 우리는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말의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 한 사람의 말이 둘에게, 둘의 말이 넷에게, 그렇게 퍼져나가 돌이킬 수 없는 상처가 된다는 것을요. 그날 저는 달랐습니다. 무슨 사정이 있었나 보구나. 그나저나 다음 주말에 우리 다 같이 등산 가기로 했잖아. 어디로 갈까? 대화는 자연스럽게 다른 방향으로 흘렀습니다. 한 달 뒤 그날 험담의 주인공이었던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그때 자네가 내 얘기가 나왔을 때 화제를 돌려줬다고 들었네. 고맙다고 말하는 그의 초췌해진 얼굴에 옅은 신뢰의 미소가 보였습니다.
그 친구의 아픔을 굳이 알려고 애쓰지 않아도 짐작이 갔던지라 따뜻한 식사를 함께하고 헤어졌습니다. 집에 오면서 아버지의 인자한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가족 간의 대화는 더욱 조심스러워야 합니다. 며느리 험담이 시작될 때, 시어머니에 대한 불만 이야기가 나올 때, 그리고 형제 자매 간의 비교가 시작될 때, 식사 자리에서 던진 한마디가 또는 명절 때 나눈 작은 이야기가 돌이킬 수 없는 상처가 되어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거울과 같습니다. 한번 금이 가면 그 자리가 영원히 남습니다. 아무리 좋은 말로 덮어도 그 흔적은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귀를 닫는 것은 무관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적극적인 사랑입니다. 나쁜 말은 막고 좋은 말은 살리고 그렇게 관계는 깊어집니다. 우리는 늘 선택의 순간에 섭니다. 누군가의 험담이 시작될 때, 부정적인 이야기가 나올 때 그 순간의 선택이 관계의 깊이를 결정합니다. 말은 날카로운 칼과 같습니다. 한 번 던진 말은 돌이킬 수 없고 한 번 한 험담은 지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못 들은 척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관계의 깊이는 말에 많고 적음이 아닙니다. 얼마나 잘 막아주고 얼마나 잘 지켜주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못 들은 척은 부정적인 말의 흐름을 끊고 더 따뜻하고 긍정적인 대화를 이어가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부정적인 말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더 많은 존경과 신뢰를 받게 됩니다. 험담이나 부정적인 말은 관계를 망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못 들은 척하고 흘려보내는 선택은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고 관계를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부터 부정적인 말을 들었을 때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이 말을 흘려보낼 것인지 아니면 대화의 방향을 긍정적으로 바꿀 것인지. 못 들은 척은 단순한 침묵이 아니라 신뢰와 품격을 지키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세 가지 지혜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이 지혜가 더욱 필요한데 특히 가족 관계에서 그렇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참 역설적입니다. 가장 소중한 사람에게 가장 무심하고 평생 함께할 사람에게 가장 쉽게 상처를 줍니다. 매일 보는 얼굴이라 더 소홀해지고 늘 곁에 있다고 더 함부로 대하고 영원할 것 같아서 더 아끼지 못합니다. 가족 간의 갈등은 대부분 이해하지 못함에서 시작됩니다. 부모는 자식의 새로운 생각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식은 부모의 오랜 걱정을 알아주지 못합니다. 부부는 서로를 잘 안다고 생각하다가 어느 순간 전혀 모르는 사이가 되어 있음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가족에겐 특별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말하기 전에 3초를 멈추는 것, 보이는 것 너머에 진심을 읽어내는 것, 그리고 때로는 침묵으로 안아주는 것. 완벽한 말 한마디보다 불완전한 이해가, 정확한 지적보다 따뜻한 배려가 관계를 더 깊게 만듭니다. 가족은 완성이 아닌 완성되어가는 관계입니다. 하루아침에 좋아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너무 많이 안다고 생각될 때는 모르는 척으로, 뻔하다고 느낄 때는 못 본 척으로, 답답하다 싶을 때는 못 들은 척으로 시작해보세요. 작은 참음 하나가 큰 사랑이 되고, 짧은 침묵 하나가 깊은 이해가 되고, 작은 배려 하나가 단단한 신뢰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세 가지 척으로 시작하는 가족의 평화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가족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더 깊은 이해와 사랑으로 가는 여정을요. 또한 친구와의 관계에서도 이 지혜가 필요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얼마 전 40년 지기 친구들과 모임이 있었습니다. 한 친구가 자랑을 시작했죠.
아들이 의사가 됐어. 이번에 큰 병원에 자리도 잡았고, 이제 나는 걱정이 없어.
그 순간 다른 친구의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그의 아들은 아직 취업을 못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때 한 친구가 말했습니다. 날도 좋은데 우리 공원 한 바퀴 돌까? 순간 무거웠던 공기가 맑아졌습니다. 자랑하던 친구도 어두워졌던 친구도 모두 웃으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나이 들수록 친구 관계가 미묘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젊었을 땐 서로의 꿈을 응원하느라 바빴는데 이제는 서로의 성패를 비교하게 됩니다. 자녀 자랑, 재산 자랑, 건강 자랑. 만남이 어느새 경쟁의 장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세 가지 지혜가 필요합니다. 친구가 자랑할 때는 모르는 척이 필요합니다. 나도 이런데 하고 맞장구 치는 순간 대화는 경쟁이 됩니다. 대신 정말 다행이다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진심 어린 축하는 우정을 더 깊게 만듭니다. 친구의 힘든 소식을 들었을 때는 못 들은 척이 필요합니다. 소문을 전하는 순간 신뢰는 무너집니다. 평생지기라고 생각했던 친구 사이도 한 번의 뒷담화로 끝나버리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친구의 실수를 봤을 때는 못 본 척이 필요합니다. 나이 들수록 자존심은 더 예민해지고 체면은 더 중요해집니다. 친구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우정입니다. 최근 한 의미 있는 연구 결과를 보았습니다. 60대 이상 노년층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오래된 친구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친구가 아닌 오래된 친구, 그것도 관계가 유지되는 친구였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우정은 시간이 흐를수록 깊어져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작은 배려가 필요합니다. 비교하지 않는 마음, 험담하지 않는 입, 실수를 덮어주는 눈. 이런 작은 태도들이 평생의 우정을 만듭니다. 좋은 친구는 나이 들수록 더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인간관계의 깊이는 서로에 대한 바른 거리두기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하려면 먼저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합니다. 관계에 지나치게 매몰되면 우리는 스스로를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상대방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자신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배려한다는 이유로 자신의 행복을 포기합니다. 건강한 관계의 시작은 나입니다. 내가 행복해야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할 수 있고 내가 단단해야 다른 사람도 기댈 수 있습니다. 관계를 지키는 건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를 지키는 일입니다. 모든 관계에는 적절한 경계가 필요합니다. 그 경계를 세우는 것은 이기심이 아닌 자기 존중의 표현입니다. 인생은 마라톤입니다. 단거리 경주처럼 모든 힘을 쏟아부어서는 완주할 수 없습니다. 중간중간 쉬어가야 하고 때로는 걸어가야 하고 가끔은 멈춰서서 주위를 둘러볼 줄도 알아야 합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쉼 없이 달리다 보면 지치고 지치면 관계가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쉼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을 위한 쉼이 아닌 나를 위한 쉼. 그것이 결국 모두를 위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진정한 친밀감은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인정할 때 생깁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나도 상대도 부족한 존재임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관계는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선택입니다. 모든 관계에 에너지를 쏟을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관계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어떤 관계에 더 집중할지 선택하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세 가지 지혜는 각각이 아닌 함께 쓰일 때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마치 좋은 약이 서로 어우러져 더 큰 효과를 내듯 말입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거울과 같다. 미소 짓는 얼굴에 미소가 돌아오고 찡그린 얼굴에 찡그림이 돌아온다. 우리가 베푸는 작은 배려가 결국 우리에게 더 큰 행복으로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진정한 지혜를 발견하셨습니다. 사람을 얻는 법, 관계를 지키는 법, 마음을 여는 법을 아시게 된 거죠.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분명 주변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특별한 분들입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로 여러분의 마음이 더 따뜻해지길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에 작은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 많은 삶의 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도 댓글로 꼭 들려주세요. 이 메시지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현명한 사람들에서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